그치. 우리 그 헬스플랜 뭐 2010, 2020 모두 국가에서 상위 하달식이었었죠. 근데 이거에서 탈피해서 지자체의 선택권, 자율성을 제고하고, 벌써 아시는 분은 답이 나와야 되는데, 지역 여건에 맞는 보건사업을 추진함으로써 주민들의 건강증진 사업에 대한 체감도를 향상시키고자 하는 건강정책. 요게 뭐였었냐면 통합건강증진 사업이죠. 통합건강증진 사업 몇 년에 했죠? 2013년에 했습니다. 2013년에. 그래서 요거죠. 말 그대로 보건복지부 장관이 기본계획 짜는 건 맞아요. 여전합니다. 기본계획을 짜. 몇 년에 한 번씩 기본계획 짤까요? 응? 5년에 한 번씩 짭니다. 5년에 한 번씩 기본계획을 짜서 이걸 밑으로 내립니다. 시도지사한테. 그리고 시군구청장한테 또 내리는 거죠. 근데 예전에는 상위 하달식 명령을 했었다가 이제는 기본계획을 이렇게 짜. 그러면 시군구청장이 이 중에서 우린 요것만 할 거예요. 요것도 할 거예요. 요것도 할 거예요. 이걸 하나로 묶어서 할 겁니다. 라고 거꾸로 통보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하위 상달식이다. 이게 편하고요. 거기에 이제 선택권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선택권이 있고 이걸 선택해서 하나로 묶는다라고 해서 통합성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거기 써 있을 거예요. 선택권과 자율성을 높여서라는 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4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시험 문제가 또 나왔었을 거예요. 자, 11번입니다. 1차 회의 때 5대 활동 전략이 발표되었다. 다음 글에 해당되는 전략은 보건의료 부분의 역할은 치료와 임상 서비스에 대한 책임을 넘어서 건강증진 방향으로 전환해야 된다. 전환해야 된다. 여기서 힌트를 받아야 되는데, 자, 건강증진의 책임은 개인, 지역사회, 보건 전문인, 보건의료기관, 정부 등 공동으로 부담해야 된다. 이거 읽었던 기억 나세요? 방향 재설정이지. 그렇죠? 방향 재설정에서 우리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다 해야 된다. 뭐 이렇게도 얘기했었을 거예요. 답은 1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12번입니다. 2013년부터 시행되고 있는 지역사회 통합건강증진 사업. 통합건강증진 사업의 기본 방향은 3개밖에 없었습니다. 3개. 하나가 효율성, 또 하나가 자율성, 그다음에 또 하나가 책임성이었었습니다. 이건 좀 외우시는 게 좋아. 그래서 뭐 앞에 건 이렇게 읽지 않아도 1번 효율성 있고 2번 자율성 있고 3번의 형평성 이런 건 없었었거든요. 그러니까 답은 3번이에요. 그다음에 4번에 책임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모르실까봐 유인물에는 우리 책에는 있는 건데 유인물에 그냥 갖고 와봤습니다. 효율성 하면은 분절적인 단위 사업 중심에서 대상자 중심의 통합. 예전에 다 따로따로 했거든요. 근데 이제는 통합해서 하는 거. 이게 효율성이에요.
자, 그리고 정해진 지침에 따른 운영에서 지역 여건에 맞춰서 탄력적인 운영. 여기 이제 자율성. 너네들이 선택해라. 그리고 정해진 사업의 물량 관리 위주의 평가에서 사업 목표 달성 여부의 책임 평가. 이게 책임성. 그래서 요 세 개를 통합건강증진 사업의 기본 방향이라고 보는 거죠. 하여튼 답은 3번입니다. 자, 13번.